와, 영상 잘 봤습니다.
네.
저도 같이 부르고 싶더라고요. 마지막에 노래 시작될 때 정말 소름 돋았잖아요.
그러니까요. 저도 소름 돋았는데요. 그 영상에서 노래 신나게 부르시던 후니용이 두 분 모셔봤습니다.
네. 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어, 생활력 강한 트로트 듀오 <laughs>
와우.
원 플러스 원 그룹 후니 반갑습니다.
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
와,
네, 반갑습니다.
네.
네,
반갑습니다.
네.
앞서서 노래를 다들 이렇게 해주시던데
네.
네.
거부하거나 그러시진 않으셨어요?
아, 진짜 한국 사람들 흥은
야.
맞아요.
어디 정말 무시할 수, 너 한 분도 빼시, 아, 빼시지도
대단했구나.
정말
않고,
정말로요?
네.
네, 네, 너무
걱정했는데 단 한 분도 빼시지 않았어요. 네.
와,
그러니까요.
즐겁게 해주셨어요. 네.
진짜 그나저나 이렇게 바쁘신데 두 분은 언제 저렇게 다녀오셨대요?
음.
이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잖아요. 그래서 어디를 가볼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래도 캠퍼스에 낭만 있는 대학교와
네. 네.
네.
특히 코로나가 풀리면 가장 하고 싶은 것 일 위였던 여행이랑 가장
그렇죠.
아마 두 분도 마찬가지실 거예요, 아마.
어울리는 어,
맞아요.
네.
공, 네, 공항을 그래서
그럼요.
네.
두고 다 다녀와 봤습니다.
네.
우와.
특히나 캠퍼스는 두 분이 졸업하신 지 꽤 오래되셨을 것
<laughs>
아,
예, 몇십 년
같은데.
이분은
좀 많이
됐죠.
굉장히 오래됐죠.
많이.
네,
굉장히
예.
네,
오래됐죠?
저는 삼십 년 됐죠.
그렇죠.
삼십 년이나
삼십 년.
<laughs> 네.
되셨습니까? <laughs> 아니, 오랜만에 가보신 그 캠퍼스의 느낌은 좀
음.
아, 저희 때는 사실 그 학구열이 그렇게 불타진 않고 그냥
어떠셨어요?
네.
잔디밭에서 좀 이렇게
네,
술 한잔하고.
애들끼리 모여 놀고 그랬는데, 예,
네.
예.
요즘 친구들은 야, 정말 배움의 의지가 대단하더라고요.
음.
아, 근데 진짜 좋더라고요.
네.
또 청주 여대생들도 너무너무 이쁘고.
미인들이
여대생 때문에
맨날 그런 것만 봐.
많죠. <laughs>
<laughs> 네, 아름다운 여대생.
네. 네. 네.
사신방송, 사신방송.
네.
네.
그동안 그 가수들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조금 힘드셨을 것 같은데 좀
너무 힘들었죠.
음.
짧게 좀 어떠셨는지 좀 이야기 남겨주세요.
아, 무대에 대한 그리움이 너무너무 크고요. 진짜로 많은 분들의 그 박수와 함성 소리가 너무 그리워서 진짜 매일 울고 있습니다.
음. 네.
네, 그게 다예요. 네, 네.
그러시군요.
음.
오늘도 사실 그 리포트, 리포팅 하는 거 봤는데 너무
네네.
네네.
잘하시던데 이것만 하고 돌아가시는 건 아니시죠?
네.
어, 그럼요.
아, 오늘 노래해야죠.
설마요.
그쵸,
네,
설마요.
노래 해주시는 거죠?
네, 네.
네네.
<laughs> 다행이네요.
네. 앞으로 좀 자유로운 활동을 저희가 기대를 해보겠는데 어떤 계획들 가지고 계신지 여쭤볼게요.
네.
어, 저희 신곡 어서오세요라는 곡 열심히 활동하고 또 올해는 또 저희 후니용이의 솔로 활동도 열심히 준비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
음. 저는 근데 그나저나 아까 그 비행기 얘기도 했잖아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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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가셨는데 왜 비행기는 안 타셨는지.
비행 진짜 저 촬영하다가 저 혼자 빠져나갈 뻔했는데 붙잡혔어요, 감독님한테.
너무 타고 싶었죠.
네.
네네.
<laughs>
네.
나중에 또 기회 되시면 또 비행기 탈 날이 오지 않겠습니까? 자, 그러면 잠시 후에 우리 후니용이의 무대 만나보고요.
네.
여기서 좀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내 마음 살랑살랑 부는 가슴에 혼자서 피어있는 나의 가슴에 한 마리 나비처럼 사뿐히 내려앉아 날 품어줄 사랑 그대 찾죠.
따뜻한 햇살 한 줌, 눈부신 사랑 한 줌, 아낌없이 모두 다 줄게요. 어서 오세요, 내게 어서 오세요. 아무것도 필요 없어, 몸만 오세요. 그대 사랑 나의 사랑 충분한 걸요. 참지 못해 노래 불러요. 어서 오세요, 내게 어서 오세요. 이 노래가 들린다면 따라오세요.
비가 오나 눈이 오나 기다릴게요. 내 품 안에 그대 안기를.
따뜻한 햇살 한 줌, 눈부신 사랑 한 줌, 아낌없이 모두 다 줄게요. 어서 오세요, 내게 어서 오세요. 아무것도 필요 없어, 몸만 오세요. 그대 사랑 나의 사랑 충분한 걸요. 참지 못해 노래 불러요. 어서 오세요, 내게 어서 오세요. 이 노래가 들린다면 따라오세요.
비가 오나 눈이 오나 기다릴게요. 내 품 안에 그대 안기를.
걱정 마세요, 아무 걱정 마세요. 두려울 것 하나 없이 내게 기대요.
우리 사랑 시련 따윈 생각지 말고 나의 품에 내려앉아요.
어서 오세요, 내게 어서 오세요. 이 노래가 들린다면 따라오세요.
비가 오나 눈이 오나 기다릴게요. 내 품 안에 그대 안기를.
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. 그대 내게 오는 날만 기다리면서 사랑의 콧노래 불러요.